오늘도 주의 손 붙들고 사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이나 어떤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많은 설명이 필요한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짧은 한마디로도 모든 것을 담아내고 모든 것을 설명하는 문장이 있지요. 그 한 문장이 참 귀한 문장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에서 종교학 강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의 기적을 신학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해보라, 이런 문제가 아주 오래전에 나왔습니다. 학생들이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가는데 유독 어느 학생이 먼 산만 바라보고 적지를 못하는 겁니다. 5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교수님이 너 왜 학생은 아무 답을 쓰지 않느냐? 저는 아무 쓸 말이 없습니다. 5분 남았으니까 그래도 단 한 줄이라도 쓰면 낙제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는 이 학생이 한참을 있다가 그냥 한 줄을 딱 적고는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학생이 적어낸 시험지에 뭐라고 적혔냐면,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졌더라. 물이 포도주로 바뀐 그 사건을 이렇게 딱 한마디로. 근데 이것이 그 시험에 최우수 학점을 받게 됐고, 그 이후에 이 글을 썼던, 이 시험을 쳤던 사람이 영국의 위대한 시인 조지 바이런이라고 하는 시인이 되었습니다. 아주 짧은 문장이지만 참 놀라운 의미와 아름다움이 들어있죠. 저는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그렇구나, 다른 긴 말 하지 않아도 정말 이 한 문장이 내 심령의 고백이라면 그것이면 다 충분하다 하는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이 한 문장, 너무나 짧은 한 문장이지만 이 한 문장이면 정말 충분한 것 아닌가. 내가 이 문장이 믿어지고 내 심령의 진정한 고백이 되어지면 다른 어떤 것이 더 필요할까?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것 때문에 내가 주를 높이고 주를 찬송하게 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전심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고백 안에 어떤 의미들이 들어있을까? 오늘 4절 말씀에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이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여러분, 말할 수 없는 그 고통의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요새가 되시고 주님께서 피난처가 되시고 주님이 우리의 그늘이 되신다. 그 말은 우리의 살 길이 바로 주님께 있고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또 5절 말씀에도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이 폭양은 아주 뜨거운 햇볕, 뜨거운 태양을 말합니다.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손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하나님께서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를 갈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이신 것이죠. 여러분, 저는 우리의 일평생에 이 하나의 고백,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이 고백이 우리의 일평생의 고백이요 노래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빈궁한 자의 요새시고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시고 폭풍청의 피난처이시고 폭양에 피하는 그늘이 되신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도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는 그 주님을 계속 바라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라보는 수준이 아니라 늘 우리의 입에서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는 나의 요새이십니다. 주는 나의 그늘이십니다. 입술을 열어 고백하고 그의 이름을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사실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어지고 실제로 경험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의 성도의 삶은 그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날마다 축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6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할 것이며 하실 것이며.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무엇인가, 어떤 공동체냐? 축제 공동체입니다. 한마디로 교회는 늘 모일 때마다 축제요 잔치입니다. 예배가 잔치이고 예배가 축제이고 모임이 또한 축제인 것입니다. 성도의 삶은 날마다 잔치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고난과 아픔 속에 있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잔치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날마다 잔치구나 하는 말씀을 받으면서 군에 있을 때의 생각이 났습니다. 군에 있을 때 군 생활하는 중에 다 사병들의 형편이 어려우니까, 그저 재정적인 형편 정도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뭔가 군에서는 눌려있고 위축되어 있다 보니까 기쁨을 기쁨으로 다 표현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때 말하자면 고참들이 있고 쫄병들이 있잖아요. 이 쫄병들이 잔치를 잘 못하는 겁니다. 드러내놓고. 그때 어떻게 했느냐, 저 쫄병들끼리 구석에 모여가지고 그저 초코파이 하나에 성냥 다 꼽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냥에 불을 붙이면 그냥 활활 타오르지요. 이렇게 좀 멋있게 쳐도 붙이고 노래도 멋지게 부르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타오르는 성냥에 생일 축하 노래 그냥 한 5초 안에 부르는 겁니다. 그냥 순식간에 부르는 거죠. 그런데 거기 모였던 그 사람들이 그 초코파이 하나, 뜨겁게 타오르는 성냥, 그리고 너무나도 빨리 부르는 그 생일 축하 노래. 그런데도 그것이 그 어렵고 힘든 중에 우리 안에 축제였어요. 우리 안에 기쁨이었습니다. 얼마나 그 길이 기쁜지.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때 누렸던 그 기쁨과는 차원이 다른 잔치를, 축제를 우리의 삶에 날마다 주신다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축제의 핵심은 기쁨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늘 기쁨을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8절 말씀을 보십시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하나님, 이 일이 일어나니까 우리의 삶에 축제가 되는 겁니다. 오늘 9절에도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러분, 우리의 삶이 늘 축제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 가운데 임하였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수치를 제하여 주신다. 그 일 때문에 우리 가운데 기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9절에 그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그날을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심판으로 역사하시는 그날임과 동시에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 바로 오늘이 그날입니다. 또 내일 살아갈 그날이 바로 그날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한 날 한 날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잔치요 축제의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기쁨 주시는 그 주님과 함께 어떠한 형편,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축제를 기쁨으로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께서 기쁨 주시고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라볼 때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쁨의 잔치를 주시고 축제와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삶에 감사와 기쁨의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입술에 늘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이 믿음의 고백이 가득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날마다 축제와 같은 날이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구원의 주님을 바라봄으로 인하여 기쁨이 가득한 그런 축제의 삶을 살아가는 하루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